화이팅!
나 핸드폰 어디다 놨지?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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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우리 진짜 지민이 처음
오.
야, 움직여 좋아.
오.
아이, 아메.
오. 아니, 형준이 대학교네 그. 그치?
이거 워치.
말해줘, 말해줘, 말해줘. 아, 진짜.
부딪히면 다친다고 빼래.
오십.
부딪히면 다친다고 빼고 하래. 아니? 야, 뽀다 빼는 거지. 바로 컷.
자, 자, 앞에.
야, 야, 야.
파울입니다, 파울.
조용히 지켜줘야 돼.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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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하나, 하나, 하나.
파울이래, 파울이래.
얘 제왕적이야.
까비, 까비, 까비.
까비, 까비, 까비. 아, 잘했어요. 가자, 가자.
으쌰, 으쌰. 말해줘, 말해줘.
재영이 첫 경기야? 앞으로 와서?
하나 줘야 돼.
오늘 처음이야?
천천히.
그러니까.
너가 해, 너가 해, 너가 해, 너가 해. 뒤에, 뒤에.
아, 이거 신청이 안 올라가서 그런가?
오도해 빨리. 감독 뭐해?
보고 있어, 지금.
사이, 사이.
막는 애들 누가
신성이야, 실수해봐.
아, 올릴게, 올릴게.
으쌰, 으쌰.
아, 기본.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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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찬이 형 위에서. 찬이 형 하나 내려주세요. 찬이 형 있다.
형.
가자, 가자, 가자.
아, 사이.
아이, good shot!
아, good!
좋아, 좋아, 좋아.
그런 식으로, 그런 식으로, 그런 식으로.
자리 자리.
찬우 형 내려야 돼. 찬우 형! 그, 천천히 바꿔요. 잘 바꿔요, 잘 바꿔요. 성찬아 올라가, 성찬 너가 올라가. Good shot! 성찬 넣어야 되는데. 진짜. 성찬 줄게.
아니, 아니, 하, 하, 하. 하지 마. 하지 마.
Good shot! 앉아있어. 지성 가야 돼. 가자! 아!
남골!
아, 형 표정 좀 표정 좀.
지성형 성장이 넘으면
대영아. 어깨 어깨 넣어.
일단 너는 좀 이거 유지하고
바짝 뛰어 바꾸자. 바짝 뛰어.
누구랑 바꾸는 거야?
너?
아니, 아니. 그때 누구랑 바꿨어? 들어가면.
넌 무조건 찬영이랑 바꿔야 돼. 찬영이 찬영이 안 바꿔도 돼.
내가 상해.
찬이랑 너가 들어갈 때 너는 바꿀게. 찬이 형이랑 찬이 바꿔도 어, 그리고 나랑 민준이가 앞에 바꿔.
아, 그래? 그래, 그래, 그래.
하고
천천히 하고. 천천히 하고.
아, 받아줘 형.
어.
괜찮아요?
두 개, 두 개, 두 개. 좋습니다. 하나 더. 하나 더. 야, 넣어도 돼, 넣어도 돼, 넣어도 돼. 그래도 돼.
야, 기운 너도 쳤어.
우리가 민준이는 진짜 넣어. 주한이. 감사합니다. 죄송해요, 죄송해요, 죄송해요.
됐다, 됐다.
이거 나.
이거 자르면 안 돼요. <laughs> 이거 자르면 안 돼요.
어, 절대 안 잘라.
들어와, 들어와. 어, 터트려. 야, 빨리 교체해달라.
아, 주성구, 주성구.
네, 네, 카메라, 카메라. 오케이, 오케이.
여기 딱 막혔어요, 무조건.
천천히 빠졌다, 괜찮아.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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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준 가. 가, 가, 가.
아이!
형, 가, 가.
야, 하나씩 정확하게 가.
됐다.
라인 지워. 왜? 수창이 라인 말해. 찬우 형이랑 수창이 라인 말해줘.
민중아 앞에 봐, 민중아 앞에 봐. 공격수야, 민중아. 아이.
어, 아빠가 해야 돼. 힘써.
올라가.
정격수 했어.
아, 시청군.
오케이, good, good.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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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자리 벌려. 괜찮아, 자리 같이.
아이.
왜? 괜찮아, good.
같이 콜해줘, 콜해줘, 들어주고. 같이 말해줘야 돼.
야야야, 올려.
해보자, 마무리 해보자. Good.
좋아.
아이.
좋아. 천천히, 괜찮아, 재영아. 천천히 가. 말해줘, 달라, 말해줘. 달라, 말해줘. 달라, 말해줘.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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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그래, 좋아, 좋아.
콜이 없다, 콜, 콜.
천천히 해도 돼요.
말이 없냐, 앞에.
여유 가져도 돼.
달라야지. 그러다 잘리면 끝나잖아. 커버.
Good shot!
아, 수비. 가운데 말.
말해줘, 말해줘.
어, 말이 없잖아, 지금. 가.
디아나, 민주야, 디아나.
가, 가! 가자! 그냥 틀려.
가자!
자, 다시 이렇게. 맞다! 와!
어이!
아! 좋아.
하고, 선우. 선우.
아, 파울 세 개니까 자신 있게 드리블 해. 수창아, 좋아, 좋아.
나 보셔야 돼.
애들 드리블 계속 하라 해야지. 이건 파울 하나 해야 되는데.
가자, 가자, 가자!
아빠, 공격 바로 아빠, 슈터. 바로. 이럴 때 올려, 이럴 때 올려. 그렇지. 공간 하나 잡으면 돼. 와!
어이!
자, 세컨 받아, 맞아. 그지, 커버만. 좋아, 재영이 좋다.
앞에 하나!
정이 해봐, 괜찮아.
야, 잘 살렸다.
좋아!
괜찮아, 괜찮아, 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욕심 냈어, 욕심 잘내, 욕심 내, 그냥. 아이, good shot!
오케이, 받아주고. 우리 거야, 우리 거야.
없어, 없잖아.
아, 좋아, 좋아, 좋아.
아이, good!
아니야, 빠따 좋아. 바람 좋게. 김준이 같이 해줘. 또 하나 바꿔줘야 될 것 같지? 너 재영이 바꿀래?
어, 이거 하고 그냥.
어. 하나 너 들어가, 너가 나.
얼마나 남았지?
좀 나와.
조금 남았는데 그냥 바꿔야 돼. 재영이 한번 터뜨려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가자, 하고! 너 아니면 너 찬호 형이랑 한번 말해보는 거야. 재영, 재영, 재영!
재영아, 재영아!
오케이, good.
아, good, good.
찬호 형도 필요하면 얘기하세요. 어, 이 형이, 어, 얘기하고. 가자, 가자!
오.
킵, 유지!
그죠?
유지, good!
여기는 참 좋아.
어, 그러면 돼. 원래는, 근데 원래 백퍼는 뭐라 안 하면서 이겨서. 그냥 일 대일. 그렇지. 그렇지.
Good.
주장이 좋아. 일 대일. 와. 아이, 이거 하지.
와, 찬영 good.
잠깐만, 이거 끝나야 될 것 같아. 아니, 키퍼 안 돼. 아니, 키퍼 안 돼. 아니, 끊어야 돼, 끊어야 돼. 키퍼 봐주세요, 봐주세요. 키퍼 바꿔. 웃기만 하지.
오, 씨.
아, 더우면 형 거만 줘.
야, 장갑 좀 익혀.
형 얼음물 여기까지 있잖아.
장갑.
어, 네, 네.
형 퍼트리고 해, 괜찮아. 어, 좋아, 좋아. 어, 맞아. 편하게 맞아. 잘하고 있어. 저, 저기 서울 주변이나 바로 드리블 많이 하고. 저기 파울 못해.
서울 경기장인가?
네?
서울 경기장인가?
네, 쿼터당. 쿼터당이어서 이번 것도 두 번 했잖아요. 저기 한 번 더 하면 우리 좀 좀 있으면 세 번.
아,
수비 없. 근데 이게 원래 없었다가 우리 초반에 맨 처음 했을 때 마냥 막 거칠잖아요.
생겼어?
리그가 분위기가.
어.
그래서 맞는 거.
뭐가요?
세 번뿐이 세 번 하면 원래 초반에 그런 것도 없었어. 초반에 개빡했잖아. 막 찬우 형 광고로
<laughs> 어.
기억나지?
아, 맨 처음에?
네. 화이팅! 민중이 올라와. 자신있게. 달라고 말해. 빠르게 돌려야 돼. 빠르게.
아, 성건이가 가운데 있어야 되긴 하다.
성찬이랑 성건이 얘네들이 성찬이.
아, 성, 성찬이야? 아, 성건이가 온다고 한 거 아니야?
성건이가 좀 작은. 유지, 대건아, 유지.
성건이가 안 왔구나.
어, 말해줘, 대건 내리지 마. 압박하. 어머니가 가운데인가? 와. 볼 돌려야 돼. 어려운 패스. 어휴.
나이스, 나이스.
약했네. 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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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압박 견뎌.
대건군! 앞에서 해, 아빠, 아빠. 민중이랑 같이. 야, 하나 커버 하자. 하나 커버, 이거. 자, 뒤에 하나 있다. 자, 좋아.
이거 하고 싶은 거 하고 싶은 거 해. 하고 싶은 거 해. 아, 커버만. 끝까지 커버만. 아유, 위험했어, 이거.
위험해, 위험해.
어, 어.
어이.
왜 말하고, 말하고 천천히. 우리 템포 잡고. 우리 턴오버 줄여, 그냥. 이런 거 턴오버 하면 안 되지. 왜 이거 나오잖아. 좋아, 거기까지. 좋아, 주인군. 됐어. 잠깐만, 이거 잡아주고. 이거 하나 잡아, 이거 하나 잡아. 됐어, 됐어. 이거 거기 맞아. 네, 눌러, 눌러. Good! 아, 아유, 커버 와줘야지. 좋아.
성현 내려와.
하고. 어, 맞다.
Nice kick, nice kick, nice kick.
마지막 마지막.
나이스.
Nice, nice.
어, 해야지. 내가 뭐 나가, 내가? 쉴래? 쉬다 와.
재건이 형 저 뛰는 거예요?
어, 더 들어. 우리 던질게.